몸을 깨끗이 정화하고 면역력을 키워주는 해나루 발효액은 깨끗한 제조시설에서 철저한 품질관리 공정을 통해 최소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로 숙성 배양된 발효식품입니다.
현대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는 명언을 남겼는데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상품이 해나루 발효액입니다.
네, 백 세 장수 시대를 위한 프로바이오틱스 명품 발효액. 이 해나루 발효액은요, 서해안 지역에서 해풍을 맞고 자란 친환경 원재료 열두 가지를 전통 항아리에서 발효 기술의 달인 <laughs> 허춘조 대표님이 직접 만드신 제품입니다.
이야. 자, 열두 가지 재료가 들어간다고요?
그렇습니다.
해나루 발효액은 전통 항아리로 자연 발효 배양한 미나리, 솔순, 쇠비름, 복숭아, 포도, 매실, 산사, 수세미, 브로콜리, 양파, 개똥쑥, 인삼열매 등 열두 가지의 재료를 담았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정말, 어, 환상의 비율로 우리, 네, 허춘조 대표님께서 직접 이 열두 가지가 다 들어있게끔 성분이 다 각각 달라요.
네.
어, 열두 가지 성분을 다 이게 아낌없이 발효시킨 요 해나루 발효액이 되겠습니다. 음.
이 해나루 발효액은 일 년 이상 또 오 년 이하로 숙성을 한다고 합니다.
네. 어, 얼마나 정말 정성이 들어갔겠습니까?
제일 궁금한 거. 그쵸?
이제 일 대 오로 섞은 거 지금 수원 씨가.
아, 입술 끝에 사실은 살짝 한번 닿아서, 네.
음. 장 건강 뭐 어떻게 확신하십니까? 평소에?
장 건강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사실 요즘에 되게 많이 피곤했거든요.
어.
네.
아. 피고, 피로 회복에 좋은 성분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남성분들 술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성분들도 들어가 있고, 스트레스, 이 솔순이 들어가 있는데 솔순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요. 어떻게 맑아지는 기분이 드세요? 어, 그러니까 원샷을 <laughs> 말하는 사이에 다 드셨어요, 지금?
어... 아, 일단 먹기에 굉장히 좋아요.
어. 음. 아, 목 넘김이.
그 단맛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먹고 나서 입안 굉장히 깔끔하고요.
음. 어, 네네.
왠지 먹고 나면 더 갈증 당기는 막 이런 맛들도 있잖아요.
아, 네네.
입안이 굉장히 시원하고 진짜 갈증이 해소되는 느낌.
음.
그리고 음, 과장을 조금 더 보태자면 들어가는 순간 눈이 번쩍 뜨여지는 맛이랄까?
어.
해나루 발효액은 한국식품연구원의 품질평가 결과 기존 제품에 비해 당도, 피에이치, 폴리페놀 함량, 항산화 활성 및 아미노산 함량이 높은 것으로 확인되어 특허 출원을 했고요. 제조 공정 과정을 아이에스오 인증 표준에 맞는 규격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미국 등 해외 수출을 위해서 미국 에프디에이의 국제 인증까지 받은 건강 기능성 제품입니다.
네.
당진하면 해나루, 해나루 발효액 이거 어떻게 보관할까요? 오십 도씨 이상의 온도에서는 유효 성분이 좀 파괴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 상온 이하의 시원한 물로 희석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네.
이 발효액을 드시면 어떤 점이 좋다 저희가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 치유 능력 향상됩니다.
그리고 <laughs> 이렇게 해야 됩니까? 항산화 작용, 네, 그리고 항염작용, 해독작용, 어, 항염작용, 항암작용 모두 효과가 있고요, 여러분.
항산화 작용, 네. 그리고 항암 작용, 네. 해독 작용. 네.
요즘에 암 걱정 많이 하실 텐데요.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네.
노화 방지에도 좋습니다.
어우, 이거 여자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는 거네요.
그리고 어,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보셨을 때, 그리고 지금 이 화면 보시면서 생각나는 분 계시잖아요.
네. 네.
사랑하는 분께 이, 어, 해나루 발효액 꼭 한 병씩 선물하셨으면 좋겠습니다.